드래곤을 강아지처럼 조련해버리는 주인공 노르. 하지만 그런 주인공에게 존재하는 단 한 가지 고민이 있었는데요. 본인은 너무 약하다는 것이었죠.
뭔 소리지?
그런 주인공은 옛날 부모를 잃고 혼자 살던 중 과거에 아빠가 들려준 모험가에 관한 얘기가 떠올라 모험가를 향한 꿈을 꾸게 되었고,
どんな困難があっても仲間のために剣を振るって悪を倒す。それが冒険者だ。
곧장 모험가가 되기 위해 살고 있는 산속에서 내려와 길드를 찾아가게 되는데, 길드에서 만난 수염 아저씨에게 각 직업에 맞는 훈련과 스킬을 익힐 수 있는 클래스 양성소라는 곳을 듣게 되었죠.
お前みたいな子供が行くのは前例がないんだが。
行きます。
처음으로 간 곳은 검술을 배우는 곳. 평범히 모험가를 꿈꾸는 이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검의 마법을 부여하는 정도는 익히지만,
そこまでだノール。残念だが。
待って、もう少しだけ。
주인공이 몇 달간 훈련으로 익힐 수 있었던 건
ここまでで覚えたのは攻撃を弾くパリーのみ。
기본 중에 기본, 공격 기술이 아닌 상대방의 공격을 튕겨내는 parry 스킬 단 하나뿐이었죠. 그렇게 자신은 검술에 대한 재능이 없다는 걸 인정한 주인공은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고 파티에서 가장 앞에서 싸우는 워리어를 목표로 또 다른 클래스 양성소를 찾아가는데,
努力は認めるが、身につけられたのは身体能力をわずかに上げることだけだ。
이번에도 몇 달 동안 얻을 수 있었던 스킬은 단 한 개, 기본 신체 능력을 조금 높여주는 스킬만 익힐 수 있었죠. 그 뒤로 사냥꾼, 도적, magician, 성직자 클래스를 가봤지만,
あんたには繊細な道具を扱うセンスが絶望的にない。
ここまでやってもプチファイヤー一つとはのう。お前さんほど魔法の才に恵まれないものも珍しい。
まともなスキルが身につかなかった。すべての養成所で満期の3ヶ月間訓練して一つもか。
똑같이 몇 달을 배워도 주인공이 익힐 수 있었던 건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기본적인 스킬 단 한 가지뿐이었죠.
それじゃあ冒険者の登録はしてやれねえ。
俺には才能がなかった。
다시 산속으로 돌아와 상실감에 빠질만도 했지만,
その分もっともっと努力して訓練するしかない。
한 가지의 스킬도 끝없이 수련한다면 또 다른 스킬을 얻을 수 있다는 검술 선생님의 말에
ソードマンの養成所で身につけた俺のスキル、鍛錬するんだ。朝も昼も夜も。
14년 동안 산속에 틀어박혀 상대방의 공격을 튕겨내는 기술, 오직 parry와 다른 클래스에서 배운 기본 스킬만 14년 동안 수련을 했습니다.
この14年、一日も欠かさず鍛錬をして1000本の木剣を弾けるようになった。
그럼에도 재능이 절망적이었던 주인공.
新しいスキルは
14년이 지난 지금도 새롭게 얻은 스킬은 제로.
最後にもう一度だけ。
그렇게 14년 만에 다시 마을로 내려와 어릴 적에 이루지 못했던 모험가를 다시 도전하려고 했지만
パリ、身体強化、投石、忍び足、プチファイヤー、ローヒール。本当にこれでお間違いないでしょうか。
それで全部だ。
そうなりますと。
공격 스킬 하나 없는 주인공은 14년이 지난 지금도 모험가가 되기에는 불가능했죠.
도대체 얼마나.
하지만 그걸 딱하게 본 어릴 적 만난 수염 아저씨에게 모험가가 되는 단 한 가지 방법을 듣게 되는데요.
ただ全く方法がないわけじゃない。
本当か？
実は E ランクよりも下がある。
下？
토벌 퀘스트를 받는 건 금지, 마을 안에 있는 잡일 퀘스트만 받을 수 있는 F랭크 존재에 대해 듣게 됐죠.
登録してくれ。ああ、ありがとう。恩に着るよ、おじさん。
그렇게 마을 안에서 하는 잡무지만 모험가가 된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때 들려오는 누군가의 help call. 주인공은 소리가 들려오는 곳으로 곧장 뛰어가는데 눈앞에 나타난 건 미궁 최심층에 존재하는 미노타우로스. 14년 전 산속에 지능을 두고 와버린 주인공은
でかい牛。
미노타우로스를 단순히 크기만 한 소로 생각했습니다.
あの子はまだいる。
그렇게 흰뚜기가 공격당하기 직전 14년 동안 수련해온 parry 하나만큼은 현재 누구의 공격조차 튕겨낼 수 있는 절대방어. 미노타우로스가 휘두른 도끼를 튕겨내 미궁 최심층에 존재하는 마물을 토벌해버립니다. 하지만 태어나고 마법사가 돼버린 지금까지도 산속에만 살고 있던 주인공은 도끼 들고 사람을 종이처럼 찢어 죽여도
魔物ですらない街中の牛一頭でさえこんなにも脅威だなんて。
도시 안에 있으니 동물인 속겠거니 싶은 주인공이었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 뒤로 왕국에서는 순식간에 미노타우로스를 쓰러뜨리고 자취를 감춰버린 주인공을 찾기 시작하는데
とにかく魔物に出くわさなかったのは運が良かったな。元 A ランクの俺だって出くわしたら即死だぞ。
そんなに恐ろしい魔物が？
牛でよかった。それでその魔物はどうなったんだ？
それが正体不明の男に倒されたらしい。しかも一撃でな。
そうか、世の中にはすごい人間がいるものだな。
見つけました。
お、
흰뚜기의 정체는 크레이스의 왕국의 왕녀.
その男性はもしや。
はい、このお方が私を救ってくれた方です。
나라의 왕녀를 구한 주인공, 영지, 돈, 미궁에서 나온 보물의 절반까지도 준다고 하지만
すまないがそれもいらない。
단순히 황소로부터 구해줬다고 생각하는 주인공은 보상 따위 거절하는데,
さっきの言葉だけで十分すぎるぐらいだ。
하지만 이대로 보상 없이 보내기에는 왕 또한 그럴 수 없었기에 과거 미궁 최심층 탐색으로 얻어 자신이 사용하던 검을 답례로 주기로 하는데,
これなどでどうだ。どれ、試しに振ってみてくれんか。
ああ、身体強化。
왕조차 양손으로 휘두르던 양손검을 한 손으로 가볍게 휘두르는 주인공.
重いな。だが触れないほどでもない。
하지만 주인공이 생각한 검의 사용처는
お、待てよ、この剣。ステラおばさんの家の側溝と同じくらいの幅なのでは。
하수구 청소에 딱 맞는 도구가 생겨 기분 좋게 돌아가려고 하는데 주인공 앞을 가로막는 길버트.
ちょっと付き合ってくれ。その実力を見せてほしいと思ってね。
그는 어릴 적부터 천재적인 재능 때문에 인간과 마물을 포함해 상대도 되지 않았고,
つまらねえ。心の底からつまらねえ。どいつもこいつも弱すぎる。
젊은 나이에 창성이라는 칭호를 받을 정도로 강했었는데, 하지만 천재적인 재능 때문에 지루함을 느끼던 길버트는 본인의 지루함을 달려줄 실력자가 나타나는 걸 기다리고 있었죠. 그때 나타난 미노타우로스를 혼자서 쓰러뜨린 무명의 모험가.
それで付き合うとは何にだ。模擬戦。これでも俺はオートじゃ名が通ってるんだ。好きなものを選びな。英雄様の実力測らせてくれよ。
하지만 사정 따위 모르는 주인공은 모험가와 대련을 해보는 것조차도 다시 없을 경험이라고 생각하기에 배우는 기분으로 대련에 임하기로 하는데,
<laughs> じゃあ行くぜ。
어째 애들 장난하는 것 마냥 느리게 보이는 주인공.
しかしどういうわけか遅い。
길버트가 봐주고 있다는 생각까지 하는데요.
ちょっとタイム。ああ、気を使ってくれているのはわかるが、そこまで手を抜かなくてもいいぞ。
그 말을 듣고 빡통이 돌아버리는 길버트는 가지고 있는 최고 스킬을 사용하는데,
ドラググレイブ。
너무 쉽게 피해버리는 주인공이었고,
分かった、俺の負けだ。
하지만 기본 스킬인 신체 강화와 은밀한 발걸음으로 피해서 오히려 길버트가 아슬아슬하게 피할 수 있도록 조절해준 것으로 착각하게 됐죠.
今頃俺は死んでいた。
며칠 후 이왕이면 받은 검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고 싶은 주인공은 다양한 사용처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ノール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
リーン。
주인공의 강함을 직접 본 흰뚜기는 스승을 부탁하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는데요.
おそばに置かせていただけるだけで十分です。ご迷惑はおかけしないようにしますので、ぜひともお許しをいただければ。
断る。
하지만 본인이 약하다는 걸 믿어 의심치 않는 주인공은 거절하지만,
そもそも俺が君に教えることなど何もない。
본인이 쓸모없어서 제자로 안 받아준다고 생각한 흰뚜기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위 스킬들을 보여주는데,
アイシクルダンス、ヘルフレア。これが私の使える最高位の魔術スキルの一つ、ヘルフレアです。ディバインスラッシュ。今のはソードマンの聖級スキル、ディバインスラッシュです。
기본 스킬밖에 익히지 못했던 주인공에게는 오히려 역효과였죠. 인연이?
너 인성 문제 있어?
ますます君に教えることなどない。どうすれば納得してもらえるだろ
말로만 해서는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걸 멈추지 않을 거라 생각한 주인공은
う。俺のスキルを見てもらおう。
사용은 가능하지만 실용성은 제로, 마법 스킬 뿌티파이어를 보여주는데,
訓練次第では最低のスキル、プチファイアですらここまで大きくできますのじゃ。
私も何度か挑戦してみたけれど、わずかでも火を大きくすることはできなかった。だからこそ驚きに言葉が出なかった。
세계 최고의 마법사보다 압도적인 크기의 뿌티파이어.
他の5系統もまあ似たようなものだ。
주인공은 각 클래스에서 익힌 한 가지 기본 스킬들을 14년 동안 산속에서 하는 대신 지능을 잃고 이미 그 누구보다 범접할 수 없을 정도의 힘에 도달해 있었던 것이었죠.
つまり6系統全てが規格外の実力ということ。
그것을 알아본 흰뚜기는 자신을 인정받아 제자로 받아줄 때까지 따라다니기로 합니다.
なぜこうなる。
그 후 상위 랭크를 가진 자와 파티를 맺으면 파티 중간 랭크의 토벌 의뢰까지 받을 수 있었고,
ゴブリン退治。こんな年端もいかない少女に頼るのは情けないが、それでも夢の一つが叶う。
드디어 주인공은 인생 첫 토벌 의뢰 고블린 퇴치를 받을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주인공 일행이 마주친 건 길가다 마주칠 법한 일반적인 고블린이 아닌
なんだあれは。
2단 연구로 만들어낸 고블린 Emperor. 하지만 고블린조차 글로 배운 주인공.
想像していたよりもずっとでかい。最弱の魔物と言われてはいるが、実際に見るのと聞くのとでは大違いだ。
고블린 Emperor의 무차별 공세에도 parry밖에 쓸 수 없는 주인공은 린이 사용했던 스킬 윈드 블래스트로 자신이 탄환이 되는 것으로 사용하기로 하는데,
リン、今の俺の背中に打てるか。
ウィンドブラスト。
하지만 생각보다 위력이 높았던 윈드 블래스트. 그대로 추진력을 받아
뚝배기!
고블린 엠페러 토벌 완료.
もっと鍛えて強くなってからだな。
한편 왕국은 요 근래에 미노타우로스, 고블린 엠페러 등 최상위 포식자의 지속적인 출현으로 인해 위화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この純度の魔石、どれほど強大だったか想像もつかない。
진실은 타국이 크레이스 왕국이 보유하고 있는 미궁을 노리고 마물들을 풀고 있었던 것이었죠.
なぜもっと早く気がつかなかった。何なんだこれは。魔導公国の奴ら、ここまでのことをするのか。
추후에 크레이스 왕국에 전쟁이 일어날 것을 예상한 흰뚜기 오빠는 동생 흰뚜기를 왕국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기로 했죠.
俺も普通の冒険者になって自力で旅をしてみたい。
兄が無理を言ってしまってすみません。
そんなことはない。報酬ももらっているし、リーにはゴブリン退治の借りもあるからな。
하지만 타국은 가지지 못한다면 부숴버리겠다. 드래곤보다 상위종, 제에게 마룡을 조종해 크레이스 왕국을 공격하는데,
あんなものをたかが人同士の争いに利用するなど。
あの竜にかかれば周辺地域の壊滅は確定的です。
あんなものを相手にできるはずが。逃げてください、お父様。
드래곤 또한 어릴 적 아빠가 들려준 동화책에서 배운 주인공은 성 밖에서 동물원에서 동물 보듯 보고 있었고,
あんなに大きいのか。実物は初めて見たな。なんとか間に合うんじゃないか、走れば。
走る？
고블린 토벌에 사용했던 주인공밖에 사용할 수 없는 무식한 마법 추진력을 사용하기로 하는데, 어째 이번에는 본격적입니다.
ノール殿はこの筒の先に立ってくれ。
주인공의 생각과는 다르게 흰뚜기는 아빠와 오빠가 죽는다는 생각에 눈가리가 돌아있었고, 주인공을 이미 사람으로 보고 있지 않고 있던 흰뚜기는
マジックバリア、リフレクト、マジックリフレクト、エンハンス、チャージ、バースト。
俺前と違うような気が。
コンデンス。
이거 맞고 주인공이 죽으면 쩔수.
衝撃は以前とは比べ物になりませんが、
뭔 개소리야!
これが今の私の最大限。60詠唱。
그대로 인간 대포 발사.
身体強化。危ないところだった。障壁。
왕이 죽기 전 골든타임에 도착 성공.
주인공에게 뚝배기 한 대 얻어맞자 정신지배가 풀린 마룡.
なぜだ。なぜ我が身は土ぼこりにまみれている。
하지만 압도적인 포식자 위치에 서있는 마룡은 지배가 풀리기 전과 다른 게 없었죠.
強き者が弱き者を支配し蹂躙する。それがこの世の絶対の理。その理に背くなど許されぬ。
하지만 절대 뚫리지 않는 주인공의 parry skill로 인해 빡통이 돌아버린 마룡은 전부 날려버릴 생각으로 breath를 쓰는데,
あの魔竜のブレス。先生。自分は敵だって認めてるのに、相手にまるで認めてもらえてないみたいだって。
これではまるで。
그렇게 주인공에게 벽을 느낀 마룡은 주인공을 주인으로 인정하게 됐죠.
服従の姿勢だと思う。
지금까지 나는 모든 것을 패리한다 리뷰였습니다.